예하 라라 아빠입니다. 제가 진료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는, 선생님 사이노킨 먹일까요? 안티놀 먹일까요? 이거 새로 나온 영양제라는데 이거 하실 거예요? 이거 하실 거예요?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물어보는데요. 그때 사실 어려워요. 왜냐면 제가 진료할 때 슬개골 탈구나 십자인대, 골절, 여러 가지 질환들을 진료할 때는 제 경험을 얘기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근거 기반으로 말씀을 하는데요. 근거 기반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과학적 연구들이 나왔고 여기에 반대되는 연구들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높은 수준의 연구 결과에 따라서 진료를 할게요 하고 답변하기가 되게 쉬운데, 영양제는 그런 것들이 되게 적어요. 높은 레벨의 연구 결과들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주관적이고 조심스럽고 우리 소중한 귀한 아이들한테 혹시나 잘못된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항상 어려운데, 그럴 때 제가 하는 행동은 사람 연구 결과 찾아봐요. 아무래도 사람은 훨씬 더 연구 결과들이 많고 사람에서 나온 연구 결과들이 몇 년 지나서 강아지한테 제품으로, 가이드라인으로, 지침으로 이렇게 적용되는 경우들을 많이 봐서 사람에서 관절 영양제 어떤지 이런 것들도 항상 찾아보는데요. 미국 골관절 학회, 유럽 정형외과 학회 이런 데서 공식적으로 지침을 내리거든요. 이런 골관절염 관리에 대해서. 그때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MSM, 우리 흔하게 얘기하는 사이노킨, 오메가3, 아니, 안티놀, 플렉사진, 아니면 여러 가지 새로 나온 영양제들, 이런 것에 해당되는 성분들은 관절염의 진행에 유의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과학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게 입증되지 않았다는 게 중론이에요. 최근 연구 결과에서. 체중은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 오늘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근육이에요. 관절염이 있어, 십자인대가 있어서 무릎에 불안정성이 있다면 슬개골 탈구 때문에 주변 근육들이 피곤할 때 아이가 살고 싶은 대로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적절한 운동요법을 계속 한다면, 근육량이 강화된다면 그게 관절에 있어서 최고의 보호되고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이 관절을 지켜줄 수 있는 최고의 보약은, 최고의 약은, 최고의 치료는 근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 정형외과에서 트렌드는 수술하기 전부터 재활을 하고, 수술하기 전부터 어떤 도수치료들을 하고, 수술하고 나서도 꾸준히 근육 관리를 위한 도수치료, 재활치료들을 병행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죠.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런 관절염의 최고의 약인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질 좋은 단백질을 먹어야 돼요. 질 좋은 단백질은 뭘까요? 어떤 사료회사 추천해 주세요. 어떤 간식 추천해 주세요. 영양제 아니요. 직접 만든 게 가장 좋아요. 직접 닭가슴살을 끓여서 끓는 물에 익혀서 바로 먹을 때가 흡수율이 아마 가장 좋고 아이도 가장 잘 먹고 생체 이용률, 단백질을 이용할 수 있는 것도 가장 높다고 생각해요. 수제 간식으로 닭가슴살 말린 거, 이거보다 직접 조리한 게 저는 낫다라고 믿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질 좋은 단백질로 알려진 건 사람이나 강아지나 계란 흰자를 익힌 것. 쌤, 계란 흰자 먹이지 말래요, 네이버에. 아, 그 노른자, 잘못된 얘기고요. 노른자도 먹여도 되죠. 노른자 훨씬 잘 먹으니까 아이들이. 근데 칼로리가 너무 높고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아서 계란 흰자를 익힌 거를 주시고, 생으로 된 계란 흰자를 먹이지 말라는 거고요. 계란 흰자는 가장 완벽한 단백질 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닭가슴살을 뭐 추가로 먹인다든가, 일주일에 한 번 여러 먹인다든가, 말고기 홍두깨 뭐 이런 걸 검색해서 먹인다든가, 여러 가지 단백질을, 다만 볼륨, 용량을 잘 조절해야겠죠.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과 우리 아이가 자연식으로 얼마큼의 단백질을 매일 먹어도 되는지를 결정해서 일주일에 한 번 먹는 단백질보다는 매일 단백질을 먹어야 돼요. 오늘 제가 엄청난 질 좋은 단백질을 굉장히 많이 먹었다. 다음날 소변으로 뽀글뽀글뽀글뽀글 단백뇨로 다 나와요. 그게 일주일간 축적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매일 먹는 게 중요하니까 사랑하는 우리 보호자님들도 단백질을 언더로 먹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사람 연구 결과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에서 조금 더 충분한 단백질을 드시고 우리 아이들도 단백질을 먹이는데, 그럼 또 이런 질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쌤, 단백질을 먹으면 우리 아이가 노령이에요. 노견이에요. 어떡할까요? 심장병이 있는 강아지에서 단백질을 잘 섭취한 아이들이 더 오래 살더라, 이런 보고도 있고요. 노견이라고 해서 나이는 질병이 아니니까 나이 때문에 단백질을 못 먹는다는 말이 되지 않고, 다만 신장, 콩팥이 안 좋은 상태에서는 반드시 단백질을 제한해야 돼요. 그럼 콩팥이 안 좋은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SDMA UPC라고 하는 검사를 3개월마다 하시면 돼요. 소변통을 동물병원에서 받아오셔서 아침 첫 소변을 병원으로 갖고 가서 UPC 검사해 주세요라고 하시고요. 3개월에 한번 채혈하셔서 SDMA 검사를 받아보시고, 거기서 만약에 양호하다면 적정량의 단백질을 추가로 섭취하는 걸 권장하고요. 단백질, 근육 좋은 건 알겠는데 근육에 가장 안 좋은 건 뭘까요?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를 어쩔 수 없이 장기적으로 먹을 수밖에 없는 아이들이 있어요. 뇌에 염증이 있다든가 면역매개성 질환이 있다든가 뭐 빈혈이 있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장기적으로 스테로이드를 먹는 아이들은 결국은 끝이 조금 안 좋은 경우들이 관절증으로 와요. 십자인대가 끊어진다든가 허리가 확 안 좋아진다든가, 근육이 관절을 보호하고 있었는데 스테로이드를 먹어서 근육이 빠지니까 이런 관절염이 심해지겠죠. 그럴 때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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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 주사를 맞는다든가 미리 침치료를 한다든가 미리 수중치료를 한다든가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를 먹어야 되니까 그걸 먹으면서 단백질 감소를 최소화하기 위한, 근감소증을 줄이기 위한 다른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의 관절을 지키기 위해서 근육 관리를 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양질의 단백질을 먹는 게 관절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이는 과학적으로 사람에서는 굉장히 검증되고 높은 레벨의 수준에 있는 얘기다 보니까 크게 이견이 없는 이야기다. 강아지도 아마 동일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사랑하는 보호자님들, 벚꽃 만개한 것 즐기시고 행복한 봄날 보내셔야 돼요.